개웃기네. 딜라인 가자 이거. 생아 이쪽으로 가야 돼.
고.
이속 이속 주고 가볼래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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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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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지금 지금.
딜라인 딜라인.
어.
아 까비.
자리야, 자. 나이스 힐.
나이스 힐 밴.
자리 피타길, 자리 오른쪽에 피타길. 너 안아칠래, 안아칠래?
나이스. 아 확인 확인.
나 물린다 나 물린다.
아, 미안하다, 야.
디바 내가 보고 있어.
너무 늦게 봤다.
아, 쏘리, 쏘리.
아, 이거 힐 하고
야타 물려요?
아 좋아 좋아.
있는데도.
어, 미안해.
빼자 이제.
너무 늦게 봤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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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이거 하나 제 거야.
어, 나 데리러 간다.
어.
빼야돼, 빼야돼.
오케이 삼십 초 게이득.
이거 한, 한 번 당해서 다행이다, 아까. <laughs>
아. 어 나 밀렸다.
왔어.
나 주방 빠졌어. 나 주방 있음.
주방 빠졌다.
잡아, 잡아, 잡아.
디바 부조화.
기다려 기다려.
어.
자리야 부조화 해줄게.
주방 있어?
오케이.
호가 지금 다시 이 생각도 된다.
나, 아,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속.
나이스.
정면이에요.
야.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아이고 힐 밴이 안
반필.
필, 라인 필.
들어갔다.
나 자, 나 자. 우리 디바 자요.
아비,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알갈 알갈
야타 물려요,
디바 밀어놨어.
자리야.
디바 밀어놨어.
야타 물려요.
힐 중에 힐 내가 막을게.
아,
우리 라인.
아, 나 죽었다.
아, 우리 자리야 봐줘.
미안, 철 빨리 켜줄 걸.
그냥 화물에서 해야 될 듯?
라인 힐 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인 힐 밴.
라인 잡으면 할만해.
이 송하나 어디야?
송하나 잡아볼래, 송하나?
알갈 알갈 알갈.
그래서
자탄 올, 올 수도 생각해야 돼, 이거.
방벽 채워야겠다.
나노 있어. 이거 먼저 치고 나가도 돼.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이속 못해, 지금.
아, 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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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냥 살릴게.
나이스. 라인 보조.
힐 밴.
아, 깨졌어.
아이고, 좋았다.
어.
괜찮아요?
주방 줬어.
할만한데?
몸으로 막았어.
야, 야타, 괜찮아요? 우리 하나 없어요?
어, 우리 개피 너무 많다.
우리, 우리, 아, 자, 나 자탄
어 죽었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자탄 오거든?
그냥 빼야돼, 그냥 빼야돼. 피 관리 안 돼.
안돼 이거 자타 쓰면 안돼.
아, 확인.
그냥 쭉 빼줘 쭉 빼줘.
아나, 아나 꼬였어, 아나 꼬였어.
상대 자탄 빠짐?
예, 뺐어요, 뺐어요.
어, 빠졌어.
아, 봤어, 봤어, 봤어.
아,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자자, 확인.
주방, 주방 있어.
오케이.
자, 빠르게 좀 갈게요.
줄래, 줄래?
오케이, 오케이.
어, 먹혔다.
어, 종다.
어, 야, 나 뚝배기 나가는데 방금? 뭐냐?
어, 죽을 뻔했다, 야.
딜라인.
아, 야, 나 죽었다.
와, 나 이거
까비, 까비.
어, 저기 안 주고?
빼자 빼자 한번 빼자.
미친 건가?
저거 어떻게 삼? 주방 준 건가?
자리야 부조화.
아, 자려하게.
이제 가도 돼 가도 돼.
주방 빠지고.
자탄 한 오, 육십 될 듯.
초월 있어요. 라인 부조화. 방벽 깔자. 디바, 안 되겠다.
망치 갖고 온다.
이거,
힐 뺐어요, 힐 뺐어요.
알갈.
주방 있어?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줄래?
이속 몇 초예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이속 없어. 사 초.
아이.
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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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기다.
있어, 있어, 있어.
아, 나 죽어.
라인 끌려갔다.
아, 낙사 발견.
아, 힐 밴 못 막는다.
어,
어,
아, 근데 너무 멀어.
할만하지 않나?
디바 깨봐, 디바 깨봐.
디바필.
어떤 거야,
아이고.
아예 안 할만해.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못 잡아, 못 잡아.
비빌 수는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줘야겠다.
아, 확인.
상대
비빌?
아, 어.
망치가 팔십이야, 팔십.
못 비비나?
확인, 확인.
우리 이 층 먹을래?
이 층 먹자, 이 층 먹자.
나 데려가. 내가 알아서 가.
지는 부스터 있잖아. <laughs>
<laughs> 여기로.
어, 내가 알아서 갈게.
그러니까. 어, 뚜벅이 아니잖아요.
에이그, 로봇은 서러서 살겠나.
가자, 가자.
먼저 깨드리.
주방 있어.
확인.
나노 가능?
근데 뭐, 뭐 할 수가 없어.
주자방 다 빠졌어?
자탄 나노 라인 하죠, 이거.
가자, 가자.
오키만 진짜
아, 죄송.
어, 나 내려갔다. 내려있을게요.
주방 있어.
가도 돼, 가도 돼.
자리야, 나 본다.
오빠 이 층?
주먹 받았어.
나 되냐?
아, 우리,
와, 나 피 이십육.
도망치고.
어, 나이스 비트.
나눠 주실? 나눠 주실?
디바.
이속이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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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무조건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부좋아. 아! 아껴 먹어. 다시 이 층 가자.
상대 자폭 가지고 못 봐요지?
망치.
얘네,
자, 도.
망치? 오케이. 자탄 한 칠, 팔십 되겠는데?
어, 오케이.
아, 초월 빨리 채워야 돼.
오케이, 구리 채워.
얘 이 층 온다.
얘네 이 층 간다.
싹 다 있지.
지금 오면 그냥 앞에 틀어 막죠, 이거.
음.
어.
우리가 유리해.
지하, 지하.
들어, 들어갈 수도 있어. 나이스.
일 층에 디바?
아직, 아직 이 층, 아직 이 층.
이거 디바가 뒤로, 뒤, 뒤로 물러오면.
화물 민다, 화물 민다, 화물 민다.
화물 민다.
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한 대만 제발, 제발, 진짜.
야, 디바 일 벤!
디바 해봐.
일 층에, 일 층에, 일 층에!
디바펑, 디바펑.
우리 라인 봐줘야 돼, 우리 라인.
아, 확인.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해요, 지금.
나 자탄 있거든?
화강 한 명, 화강
그냥, 궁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한 명.
안 쓸게.
가면 안 돼.
이건 그냥,
안 돼.
메카
어,
메카.
탔어요.
확인, 확인.
라인 부좋아.
망치. 나 누워요.
아, 우리 야, 알아, 알아.
나 누웠다.
아, 나 먹겠다. 와, 뭐야?
어, 너무 잘 줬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다일벤인데?
자리야, 자리야.
잘해, 잘해, 잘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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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렉땅, 렉땅.
아까워.
아, 나 걸렸다. 아, 잡아놨어.
아, 못 잡는다.
와, 씨발, 실화냐?
어우.
어, 이거 비벼야 되는데. 라인 그냥 밟고 죽어야 될 듯.
비빌 수 있을 듯? 라인?
비비면 비트 있는데.
내가 갈게.
<laughs> 나 넣는 거 뭐.
비켜. 아, 비켜.
아니, 아니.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동근이 아나도 하잖아요.
네.
바꿔 그럼.
다리가 못 봐주겠나봐.
양키 화이팅!
아니 그냥 아니 파, 팔이 너무 아파 지금.
아플만해 인정. 내가 양키 하는 거 봤는데 로직을 주던데?
이랬는데 이랬는데 나도 먹힌 거 아니야?
쌤쌤. 인생.
<laughs>
<laughs> 조용히 안 해? 이거 왜 안 깨져?
어?
나 앞에서 하는 거 있을까?
어, 처리하는 이 층. 디바 그 왼쪽 이 층에. 위에.
그거까지 잘 모르겠어. 나 자, 나 잠깐만 우선 내전 내전하고 있어.
아, 에, 여기 아니겠다.
아이.
주방 빠졌다. 야타 반피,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여기까지.
나갔다.
하게 하게.
자리야 떨궈놨어 뒤로.
라인 안 보인다.
라인 정면.
주방 가능?
어, 주실래요?
어, 우리 야타 잠.
우리 야타 잔대.
우리 야타 왼쪽에 잠. 왼쪽에 잠.
왼쪽, 왼쪽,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아, 화강 안 막았어.
자리 먹어놨어. 자리 먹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나한테 있음. 디바 나한테 있음.
어, 주먹 하나, 주먹 하나.
화강 두 명.
주방 가능?
뒷라인 친다, 라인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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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라인 도와줘야 돼.
어, 어디 어디
온라인 도와줘야 돼.
나가는 친구랑 같이 가줘야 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디바.
힐 막아 힐 막아 힐 막아.
라인 보조아, 라인 보조아. 라인아, 니 뒤에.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 집어줬어? 수면 빠졌다.
상대, 상대 라인이었어.
괜찮아 괜찮아.
야타필. 뒤에 송 하나 있네요?
어 잡아. 어 나이스.
화물 빨리 밀자.
어 천천히 앞으로 가주세요. 내가 내가 있을게.
제가 상대 라인 보고 나인 줄 알았어.
아
네?
상대 라인 보고 나인 줄 알았어.
야,
어, 그런
레전드.
생각 뻥콜 하셈.
착각을.
내 위치 확인하고.
오케이.
야, 구리야, 물리면 방 안으로 들어와, 이거 뒤에.
이거 이거
안
어,
아, 오케이.
온다.
아베 빈다.
나
아베 빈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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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나 오른쪽 각 걸릴게, 이거. 야, 앞에 싼다, 앞에서.
에너지 사십? 에너지 사십이요?
덮쳐. 하나.
어 나 자요.
괜찮아,
일어났어요?
주먹 조심.
괜찮아. 나 뻥 있어.
쳐봐.
라인 슬립, 라인 슬립.
어, 쏘리.
나 안 넣었는데?
딜라인 자리야, 일배.
아, 철 없어, 아직.
아, 안 알가.
와 힐 밴.
뭐야. 일면이네.
나 방금 초월 찼다.
이거나 잘 가.
와, 이거는 내가 매트리스 캐싸된.
보여주나, 보여주나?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동군이.
나이스.
아, 제발.
아, 하나 필.
김구리, 아나, 아나.
하나 필.
주방 가능.
나 없다.
상대 루시오 없어.
이 디바 가는.
주세요.
우리 그거 있...
나 초월 있어.
우리 하, 우리 하나 없다. 우리 하나 없다.
아, 힐 밴.
벌써 맞았고. 얼마 이거.
어, 약간 뺄래?
아, 깨졌어.
우리 자리야 살릴 수 있나?
어, 살았.
살릴 수 있을 듯? 나 하나 줘 한 번만. 네.
주방 돼요?
주세요.
자리야 살림.
와.
어.
씨, 뭐지?
자리야 제가 깨웠고요.
야.
자리야 살렸어.
한 번 깨줘, 한 번 깨줘, 한 번 깨줘, 한 번 깨줘.
방벽 깔자.
어, 깨고 있다, 깨고 있다.
하나 반.
자폭대, 자폭대. 너 돌진 박아줘야 딜 들어가. 어, 나,
절정 없어요.
나이스.
비트 끊겼다, 비트 끊겼다, 비트 끊겼다, 얘네.
나이스.
수면 빠졌고.
뭐야, 이거.
뭐야, 거기 뭐야? 힐 밴 먹었는데?
<laughs> 씨, 뭐야, 이거 날라다녀.
<laughs>
기다려. 나 하나 자리 잡으러 갈게. 기다려봐.
이거, 나도 이등감.
나 이거 야타랑 잠깐 좀만 밀게요.
나 좀 멀거든? 힐 안 돼? 생각해야 돼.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멀어?
어디까지 돌아?
왔어 왔어.
선생님, 야타
뭐, 막.
얘 일 층 간다.
뒤 튄다, 뒤 튄다.
얘다, 얘다 줘, 얘다 줄게.
예, 포지션 바꾸자.
얘들아, 나 이등이야, 나 이등이야.
확인.
들어가면 안 된다 생각.
얘 다시 오른쪽.
이거 뒤로 오는 거, 아, 정면, 정면, 정면.
아, 빠졌어, 빠졌어.
주방 사 초.
좋아요. 자리야 부조화.
상대 뭐 하나 자. 상대 디바슬리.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주방 있음, 주방 있음.
아, 안 돼.
가방 빠지고. 안 돼.
힐 밴.
와, 나, 나,
뺄게요.
그랬는데?
와, 김구리 나 버리고 갔어.
아.
<laughs>
아니, 버려야죠.
진짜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아, 소리.
어? 죽었어!
아, 쏘리. 아, 이거 살릴 수 있었는데.
미친.
보여주나? 루슈? 모른다, 모른다.
보여주나? 보여주나?
모른다, 이거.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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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온다, 디바
가는데? 가는?
음, 존나 달려간다, 존나 달려간다.
온다, 디바 온다, 디바 온다.
<laughs> 아, 아깝다.
아, 까비, 아, 까비다.
왜 조금만 더 가까웠으면 됐다.
아, 예, 아까웠다, 이거.
많이 밀었는데?
우리 나노라인 가능, 나노라인 가능.
어, 난, 어, 주방 가능?
기다려, 나 없어, 아직.
상대 망치 있나? 안 썼죠?
있을 듯? 어, 안 샀어.
확인하게.
어.
망치 조심. 설명 빠졌고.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상대 자폭도 있어? 나눠 달라고?
줘, 줘, 줘. 아, 아.
우리 라자노.
아,
와우.
그래서
아비.
아니, 나눠 달라는 줄, 주방 달라는 줄.
주방 저주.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어, 어, 있으신데요?
방, 방, 방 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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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뭐야, 자리야 양키였네?
어.
응.
<laughs> 그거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
이제 알았다니?
어.
어, 야타 너무 아파.
주방 가능?
보세요.
나노 홀, 홀에?
다리야. 나 초월 없어.
뭐, 나 왜 걸려?
살, 살려야 될 듯?
못 살려.
아, 아니다.
나 왜 자꾸 죽어, 씨.
빼자, 빼자.
잘했다, 씨. 자리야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어.
아이고, 이거 안 되겠다.
홍근아, 튀어.
뛰어.
자폭. 자폭이랑 자탄.
나 초월 너무 늦게 채웠고?
이제 우리 턴, 우리 턴.
아, 라인님, 미안해요.
에?
아니, 아니, 괜찮.
왜 너가 괜찮아?
콜하세요, 라인님.
라인 부조화예요?
주방 가능?
나노, 나노 줘봐. 나노 줘봐.
어.
다리야, 반.
반대로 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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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다 터져요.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어, 죄송해요. 너무 늦었네.
아, 야, 우리 힐 밴.
왼쪽에 디바 있어요? 못 들어올걸?
아, 뭐다.
우와!
아, 머리 맞.
돌집은,
다리야. 사...
에? <laughs>
어.
돌진?
어?
이득 아니야, 이득?
아, 나 잔다, 나 잔다. 아, 나 이거 자는 거 아니었으면. 아.
아, 김구 왜 죽었어?
아, 저 죽었는데요. 왜요?
열심히 할게요.
아니, 나 이 라운드에 여덟 번 죽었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안 한.
아, 아. 그, 그게, 이게 아다리가 이게 상당히.
아.
주방 가능. 까비.
어.
아, 나 화가 너무 났다.
어, 무시. 어, 어?
아, 나 누웠어.
나 하나, 하나 라인 누웠어요?
네.
힐 밴 빠지. 아니야, 대박.
이거 디바. 펑.
제 아파. 나 앞에, 나 앞에, 내 앞에 와줘.
나 알갈, 나 알갈.
어. 아, 늦었다, 이씨.
아,
우리 자자, 자자 하면 돼.
우리 그것도 있어. 그 나노도 있어.
아, 그거 망치 세우자, 그러면.
하긴.
음, 자탄 나노, 자탄 나노.
응. 여기 맞아주지 봐봐, 이거. 쟤네, 통하나, 나.
네.
어, 나 자.
<laughs> 화강 한 명? 디바 케어해야겠다.
바로 앞에서 하는데?
자탄.
아, 잘해, 살릴게, 이거.
그래, 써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힐 밴.
잘 뛰었. 어.
와, 이게 안 죽어?
보자.
디바 보는 중.
나 켜라.
뭐 써야겠다.
잡지는 못해.
어, 이 동그라 왜 안 피해? <laughs>
어?
아니, 맞지.
아, 아.
아, 아깝다. 진짜 더 해야 돼?
잡았다. 아니, 끝났어.
너, 너 끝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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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남.
끝났잖아.
아, 끄, 아, 끝난 거야?
음, 끝이야.
삼 대, 삼 대 이, 삼 대 이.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잘했다.